지금이 이제 코로나 상황이 갑자기 오늘 더 이제 심각해졌는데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네,
의사 총파업이 지금 이틀째예요. 지금 파업 참가율은 어느 정도나 되고 실제 코로나 치료에 좀 차질이 빚어지고 있나요?
맞습니다. 네. 예, 차질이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의외로 생각보다 차분한 대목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말씀드리면 이게 어제 KBS, MBC 보도를 좀 교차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서울대 병원을 KBS가 어제 취재를 했더군요.
네. 네.
그런데 전공의 위에
네.
전임의들이 90% 정도 파업에 참가를 했습니다. 300명 정도가 이제 이 진료를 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
네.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 한 120건 정도의 수술을 처리하는 이 대형 병원이었다면 수술의 절반 정도는 부득이하게 미뤄야 되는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음.
여기서 이제 MBC가 보도한 한 환자 사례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이 췌장암이에요. 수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수술이 늦춰지게 된 거죠. 수술을 지원할 수 있는 인력이 없기 때문에 예정일에 수술이 불가하다. 그러니까 미뤄야 된다. 그 가족은 동동 구르는데 예를 들면 만성 질환과 관련된 수술이라면 미룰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물론 그런 스케줄을 먼저 미뤘을 거라고 추정을 해봅니다. 하지만 또 수술이 미뤄진 불가피하게 사람들 중에는 긴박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또는 이제 의료진 판단은 좀 미뤄도 돼. 하지만 환자와 환자 가족의 고통은 또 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문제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이 동네 의원의 경우에는 지난 1차 파업 때보다는 참여율이 떨어졌습니다.
네.
10군데 중에 한 군데 정도가 휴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의사 파업의 6년 만에 그 정부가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을 했는데요. 자, 의협이 여기에 대해서 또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연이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위험이 발생하지 않도록 업무 개시 명령 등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8월 26일 8시를 기하여 수도권에 소재한 수련병원에 근무 중인 전공의와 전임의를 대상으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합니다. 둘째, 집단 휴진하는 의원급 의료기관의 경우도 참여율이 10%를 넘어 진료에 차질이 발생한다고 각 지자체에서 판단할 경우에는 해당 보건소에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릴 수 있으며,
의료법상 의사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다, 뭐 진료 명령을 내린다, 이런 것 자체가 의사들의 단체 행동권을 부정하는 위헌적 악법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로 업무 개시 명령을 법안대로 적용을 해서 단 한 사람의 전공의 전임으로라도 행정처분을 받고 그리고 형사고발 당한다, 이렇게까지 정부가 무리한 어떤 행정을 해나간다, 강압적인 행정을 해나간다면 저는 13만 의사들의 회장으로서 절대 용납 못합니다. 그때는 무기한 전 회원들에게 반드시 무기한 총파업을 통해서 강력한 저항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최영일 평론가님, 왜 하필 이 코로나 상황에 정부도 그렇고 의사들도 그렇고 왜 지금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서로 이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라는 책임 공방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보면 이 보건복지부나 의사협회나 양쪽 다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복지부의 정책 발표가 나왔죠.
네.
의대 정원을 늘린다.
네.
근데 이게 즉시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네.
2023년부터 해마다 400명씩 늘려서 10년 동안 4,000명을 늘린다.
네.
근데 코로나19 와중에 복지부가 이걸 발표한 이유는 지금 역학조사에 상당히 많은 인력이 들어가는데 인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4,000명 늘리는 중에 1,000명, 그중에 500명을 역학조사 쪽에 투입하겠다는 겁니다.
네.
의사를 양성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런 우리가 공공의료가 긴박한 상황을 본다면 지금 이 정책을 펴야 미래에는 조금 나아지지 않겠는가라는 아마 전망이었을 거예요. 근데 의사협회는 바로 여기에 대해서 철회하라라고 반발한 겁니다. 하나 의대 정원 확대, 두 번째는 공공의대 신설, 세 번째로는 이게 조금 이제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한방의 첩약을 급여화하는 거, 의료보험에 이제 집어넣는 것에 대해서 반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원격 진료, 비대면 진료 부문을 이제 적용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
주로 첫째, 둘째가 많이 강조돼 왔었죠.
첫째, 둘째가 중요한 대목입니다.
네.
셋째, 넷째는 어떻게 보면 협의 가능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방의학이 과학적이냐 아니냐, 이건 검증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응하겠다는 입장도 의협에서 나왔어요.
네.
그럼 앞에 결국은 의사 수를 늘리겠다는 것에 대해서 의협은 반대하는 입장인데, 자, 이 정부의 기준은 간단합니다. 국민들이 좀 공감이 됐어요. OECD 국가들의 평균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3.5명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선진국들이 다 우리보다 의사 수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 의사 수는 13만 명이라고 등록이 돼 있지만 활동하는 사람은 10만 명 정도다.
네.
그래서 인구 1,000명당 2.3명이 안 된다. 그럼 의사 수를 늘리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근데 의협의 이제 반발은 지금 정부가 공공의료를 강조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감염내과, 소아외과 또는 뭐 정형외과 이런 좀 긴박하고 꼭 필요한 분과에 의사들이 잘 지원하지 않는다. 오히려 피부과라든가 성형외과 좀 돈 되고 쉬운 쪽으로 인기 학과가 몰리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분포의 이제 문제를 제기하면서 정부는 공공의료를 이제 강조한 것인데 의사협회 이야기는 조금 달라요. 의료 수가의 이 적용에 따라서 이것은 자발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것이다. 왜 의사 집단의 이 의사를 존중해주지 않고 정부가 일방적인 정책을 펴는가, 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양쪽 다 국민들의 눈에는 타이밍이 좋지 않고요. 지금 코로나19가 지금 악화일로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지금 파업에 대해서는 국민 여론이 좋지 않다는 것도 의사협회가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의사 총파업 상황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정형준 보건의료단체연합 정책위원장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환자 진료 중에 전화 받으신 거죠?
예, 뭐 진료 중인데 저도 요즘에 코로나로 인한 환자 급감으로 지금 환자가 다행히 좀 없습니다.
아, 네, 어쨌거나 네, 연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예.
지금 의사 총파업 상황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저는 상당히 부적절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코로나19 지금 위기 상황에서 이렇게 진료 거부를 하는 부분들은 상당히 국민들한테 부담을 주고 있고, 또 하나는 의사협회가 사실은 합의된 어떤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소위 몰수 전략이라고 해서 그냥 전면 철회, 정부의 백기 투항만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좀 사안의 그 크기로 봤을 때도 이렇게 진료 거부까지 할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의사들이 진료 거부하는 뭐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의대 정원 확대 이 부분이 큰 이유 중에 하나로 보여지는데 이 이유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정당하다고 보세요?
뭐 저는 의사 정원 확대에 반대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뭐 의사 정원 근데 정원 확대 반대를 하면서 진료 거부하는 게 문제라는 것이고요.
네.
다만 이제 의사 정원 확대에 반대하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한국에서 이제 의료 공급이 거의 뭐 95%가 민간 공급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민간 의료기관이 많은 나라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사 수를 늘리게 되면 당연히 시장 경쟁이 가속화된다고 하는 이론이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그러다 보면은 의료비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두려움을 좀 잠식시켜줄 수 있는 그런 대안들을 같이 촘촘히 좀 제시할 필요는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위원장님께서 그 최근에 그 언론 인터뷰를 했던 걸 봤더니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의사협회가 이제 파업은 앞에서 주장을 해 놓고서 지금 파업 중간에 책임은 전공의한테 지금 떠넘기고 있다. 이런 의사협회 자체의 태도에 문제가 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 건가죠?
저는 그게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한의사협회가 사실은 의사 전체를 대표하는 입장에서 사실은 이런 파업 선동을 하고 주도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부랑 사실은 협상을 했는데, 왜냐하면 이 파업이라는 게 파업을 위한 파업을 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본인들의 어떤 입장을 관철하기 위한 거잖아요.
네.
정부랑 근데 이제 협의를 하고 그렇게 돼서 어떠한 잠정 협의안이 나오게 되면 그 잠정 협의안을 가지고 이것을 철회할지 말할지를 결정하는 거는 의사협회 지도부나 의사협회 대의원들이 결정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젊은 의사들인 전공의 협의회에 가가지고 사실은 젊은 의사들이 훨씬 뭐 강경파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여러 가지 강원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거기 가서 젊은 의사들한테 당신들이 결정한 대로 우린 따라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책임 있는 자세를 전혀 갖고 있지도 못하면서 애초에 이런 진료 거부를 젊은 사람들한테 선동한 것 자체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 정부가 누구랑 협상을 해야 되는지 협상 파트너에 대한 문제들까지 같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강대강 계속된 이런 그 파국 상태에 저는 대한의사협회가 본인이 스스로 통제를 못했다는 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위원장님 말씀대로라면 지금처럼 이제 전공의들한테 책임을 떠넘겼다면 결국에는 파업이 그냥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이제 전공의들 중에 강경파가 요구하는 이제 몰수 전략인데요. 그냥 정부가 모든 지금까지 내놓은 정책을 다 철회하고 앞으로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뭐 항복선언문 같은 걸 쓰라는 그런 계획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강대강 대치가 결국 해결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협회에서 사실 협상을 해도 전공의들이 다시 비토를 놓게 되면 이런 투쟁이 계속된다고 하는 이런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에 협상 파트너도 지금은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또 정부가 지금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잖아요. 근데 이제 결국엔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조치를 내린 건데 업무 개시 명령이 지금 파업 정국을 풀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방편으로는 적합한 결정이었다고 보십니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업무 개시 명령은 정부가 어쩔 수 없이 당연히 공권력과 행정력을 갖고 있으니까 집행하겠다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효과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젊은 의사들이 주로 이제 강경파이고 또 이 젊은 의사들이 주로 그 대학병원급에서 사실 의료 진료 거부를 지금 하면서 사실은 의료 부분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앞으로 저희 사회가 좀 품어서 가야 되는 그런 젊은 세대의 의료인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책임 있는 이제 아까 이야기한 대한의사협회 강경파 지도부들이 이거를 계속 선동하고 잘못된 정보를 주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여기서 지금 따라간 지금 전공인들에 대해서 만약에 뭐 업무 개시 명령이나 아니면 징계 같은 것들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이 젊은 선생님들이 격앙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본인들이 다른 시민 사회나 아니면 주변과의 어떤 소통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좀 약간 편협한 어떤 결정을 내린 부분에 대해서 이후에 후회하게 됐을 때도 되돌릴 수 없는 어떤 심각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정부가 젊은 의사들과는 대화를 하는 창구를 더 많이 개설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지금 전공의들이 희망제안에서 지금 사직서도 제출한다고 해요. 그런데 파업이 이번 말고도 앞으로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이 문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의사정원 확대안이나 공공의대 안이 사실은 좀 충분히 공론화 과정이 거쳐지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이 안에 대해서는 다 반대를 했습니다.
제대로 지금 내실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것이 이제 진료거부의 명분은 되지 않는다는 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정부가 최소한 지금 뭔가 잘못된 정보를 알고 있고 강경기류를 가고 있는 젊은 의사들하고 더 만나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신뢰를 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정부의 잠정 합의안을 보게 되면 사실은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이제 앞으로 협회나 이제 의료 전문가들하고 협의를 한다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의사협회하고만 협의할 문제가 아니라 시민사회 및 다른 전문가들하고도 협의해야 되는 이런 큰 공론의 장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큰 공론의 장을 만들고 거기에 협회가 그래도 의료 전문가로서 큰 지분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야기할 수 있게 한다면 좀 더 이 문제를 푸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보건의료단체연합 정형준 정책위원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최영일 평론가님. 근데 이제 앞서 전공의들이 희망자에 한해서 사직서까지도 제출한다고 하는데 사직서 제출하면은 이게 실제로 수리될 가능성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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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될 가능성은 낮죠. 사직서를 제출한 게 수리될 가능성은 높지 않고요.
네.
오히려 현장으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의사 면허가 취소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있죠. 2000년에 의약 분업 파동 때 의협 회장의 의사 면허가 취소됐고요.
네. 네.
9년이 지나서야 재발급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보면은 전공의가 일부 자신의 이제 의사 면허를 찢어서 사진으로 SNS에 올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뭐 종이 자체야 찢어도 재발급하면 그만이겠습니다만 만약에 행정명령을 어긴 좀 강경한 이 지도부에게는 법적인 처벌이 내려질 수 있고 그렇다면 이제 가장 심한 경우가 행정처분이 의사면허 취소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공의 협의회의 파업은 지금 무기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행정명령과 충돌하는 부분이 나올 수 있고요. 그런데 이 아까 보셨지만 최대집 의협 회장은 단 한 명이라도 전공의든 전임의든 행정명령이나 형사조치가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입장이거든요. 강대강 충돌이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이 지금 다 열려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자, 어쨌거나 의사들이 파업 빨리 풀고 본인들의 본연의 업무로 좀 복귀해 달라는 게 국민들의 바람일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국민 건강에 의사들의 결정이 큰 영향을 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